하나님이 날 보호하고 계시나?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그 마음에 불안감이 들지요. 하나님 과연 나를 보호하고 계시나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지금의 상황이 마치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는 것처럼 불안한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마치 내, 어, 내 삶을 떠나가신 것처럼 그렇게 불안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 어려운 순간에 있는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또 구원하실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다. 아, 사업이 너무 힘들어서 너무 안 되고 부도 직전까지 가는 상황, 정말 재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다. 아, 그때는 지, 정, 정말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아예 멀리 계시는 것 같고, 그저 나 혼자 그냥 뚝 떨어져 혼자서 모든 것을 다 감당해야 되는 그런 정말 막막한 가운데 절망감을 느낀 적이 있다. 아, 그러나 어느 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제 느낌상, 느낌상은 하나님이 지금 저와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저는 믿습니다. 그거는 저의 느낌일 뿐, 실상 하나님께서 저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고 저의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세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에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서 그 정 부도 위기에 있었던 비즈니스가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계십니다. 우리의 감정, 우리 생각, 우리 느낌에 따라 어쩔 때는 같이 계시고 어쩔 때는 멀리 계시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정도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그 성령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분입니다. 믿으십시오. 지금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이 생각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도 주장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어, 하나님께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금의 현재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입니다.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 들지만 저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일종의 기도문인 것입니다. 보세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귀를 기울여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안 될 때 감정적으로 하지 마세요. 그냥 목자 되신 주님, 저의 기도를 지금 귀 기울여 들어주소서 하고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 빛을 비춰주소서. 지금 어두운 터널 같은 지금 이 상황에 있는 저에게 빛을 비춰주소서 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구원해 주라는 걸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때로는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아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러니까 괜히 억울하게 다툼거리가 되는 경우, 괜히 다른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전히 그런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 또한도 내게 유익이 된다는 사실. 왜냐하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원래는 애굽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마치 포도나무를 여기서 잘 뽑아다가 이 옮겨서 가나안 땅에다가 이렇게 옮겨놓듯이, 그런 포도나무를 옮겨놓듯이 우리를 옮겨다 심으, 심으셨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렇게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포도나무처럼 잘 심겨진 포도나무처럼 뿌리가 깊이 내렸습니다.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백향, 말씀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아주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번창했어요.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어요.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그렇게 잘 번영하고 번창했던 이 포도나무와 같은 우리 백성들을 어째서 갑자기 담을 허셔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 포도 열매를 따게 하셨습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이 하나님께서 따게 하셨다는 거예요. 숲속의 멧돼지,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그러니까 와서 마구마구 망가뜨리고 열매를 먹어대고, 하나님 이것을 왜 허락하셨나요? 섭섭할 수 있잖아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여, 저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하나님의 나무라는 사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믿으라는 겁니다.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끈을 놓지 말아야 돼요. 상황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들은 그것은 결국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믿음이 약해지는 게 문제라는 것, 것입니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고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주여 도와주세요. 사실 우리가 현실적으로 힘들고 어려우면 믿음도 약해질 수 있어서, 하나님 현실적으로 이렇게 어려우면 약해지잖아요. 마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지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인간이기에 이렇게 약한 믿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현실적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이 약한 믿음을 다시 힘을 얻게 해주세요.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결국 문제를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분이 얼굴만 딱 돌려서 그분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주시기만 하면 우리가 그저 그냥 구원을 쉽게 얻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 변치 않는 믿음으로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강력하게 자리 잡고 언제나 하나님 저는 믿어요. 이 세상 그 어떤 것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믿어요. 주님께서 저의 구원이라, 구원이시라는 것 믿습니다. 생명이시라는 것 믿습니다. 하나님 저의 반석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그 믿음을 항상 변치 않고 붙들고 계시며 그래서 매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